아, 안녕하세요. 예, 퇴근하는 길에 급하게 라이브를 켰습니다. 이유는 어, 평소에 버스가 운행하던 코스에서 한 시간 이상을 꼼짝을 안 하고 있어서 이게 도대체 뭔가. 근데 뭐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은 이제 어디서 사고가 나냐 하면 제목 그대로 평촌 고가교에서 이제 농수산물 시장으로 나오는 그 나들목 이렇게 나가는 길이 있어요. 이 차선으로. 근데 갑자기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차들이 미끄러지면서 앞에서 사고가 났더라고요. 아, 뭐 그거는 할 말은 많은데 그렇다고 치고, 어, 그거를 한 시간이 넘도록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이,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하고 이게 전파할 수 있는 경로가 많은 세상인데 그거를 어, 운전기사님도 모르고 우리도 모르고 그래서 차에서 한 시간 이상을 갇혀 있다가 운전기사님이 아우 도저히 안 되겠다고 다른 차들 지금 어, 승객들 내려서 내보낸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내려서 걸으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쪽을 벗어나서 오는 건데, 혹시라도 차 운행 방향이 어, 평촌 고가교에서 나오면서 농수산물 쪽으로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빨리 코스를 수정해서 딴 쪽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. 거기 뭐 지금 제설 작업도 하나도 안 돼 있고요. 이, 그거에 대해서 아, 예. 어, 많이 들어오셨네. 아, 리히터님, 아, 제이공공님, <laughs> 디케이님, 아, 명철리님 안녕하세요. 예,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날아사나. <laughs> 예. 예, 아니 이게 진짜로 황당한 게 그 눈 온다는 문자를 꽤 일찍 받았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, 대비가 됐을 줄 알았어요. 그랬는데 일단 어, 염화칼슘이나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뿌려져 있고요. 그냥 눈 내린 대로 다 폭격 맞듯이 그냥 다 맞았고, 거기를 대형 버스하고 트럭, 뭐 자동차들이 다 지고 지나가니까 어, 그게 다 빙판길로, 뭐 빙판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미끄러운 길로 차들이 경사가 있으니까 이제 저런, 저런 고가에서 내려오는, 저거보다 높은 고가에서 내려오는 거니까 거기에 약간 좀 경사가 있거든요. 아, 엠마님 안녕하세요. 예. 아, 예전 살던 동네, 동네시라고요? 예, 여튼 그, 그런 상황이 돼서 차들이 이제, 아, 중간에 뭐 차 고장이 났나 보다 하고 내려가는데, 차가 고장이 난 게 아니라 사고가 진짜 났더라고요. 차가, 버스가 미끄러지면서 트럭을 받았어요. 큰 사고는 아닌데 어쨌거나 두 차가 서로 접촉을 했고 더 이상 운행할 수 없는 상태가 됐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차에서 한 시간이 넘도록 아무도 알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. 어디서 연락 온 것도 없고, 어, 사람들도 되게 답답해하고. 지금 여기도 보시면 저기는 왜 눈이 녹았는지, 아, 저기는 눈이 안 내렸구나. 이거 보세요. 어, 염화칼슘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뿌려져 있고요. 어, 이제 공무원님들이 일을 안 하시는 모양입니다. 공무원 노조도 만들어졌겠다. 어, 그런 건가? 이게 찌시, 어, 지향하는 새로운 세상이고 뉴 노멀인 모양입니다. 어, 비가 오면 그냥, 어, 적응하고 살아. 비가, 아니, 눈이 오면은 차들이 미끄러져서 나들목이 완전히, 어, 꼼짝 못하는 상황이 되고, 어, 너희들 그냥 걸어 내려오면 되잖아, 뭐 이런 건가 봐요. 아, 퇴근길입니다. 예. 어디 갔다, 아, 출근했다 오는 길이죠? 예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안양시내 꼼짝도 못하고 있었어요. 아, 그래요? 아, 호금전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감기 조심하세요. 예. 이상하게 나이가 먹고 나서는 감기에 잘 안 걸리고 있습니다. 그게 젊은 시절에는 세균에 많이 노출이 안 되다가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먹고 나면 세균에 많이 노출이 됐잖아요. 제가 어렸을 때는 감기 걸려도 병원에 잘 안 가고 약 같은 거 잘 안 먹었거든요. 그냥 생으로 버티는, 어, 이렇게 버텼는데 어느 순간 나이 먹고서는 물론 옷도 이제 좀 두둑하게, 두, 두툼하게 입는 것도 있지만, 예, 어렸을 때보다는 좀 옷을 두툼하게 입는 것도 있지만, 예, 잘 감기 안 걸리고 있습니다. 폭설엔 걸어 다녀라. 예. 그리고 공무원들이 눈 치워주는 거, 어, 그거 구시대 악습이다. 어, 폭설이 와도 공무원들이 눈 치워준다는, 어, 기대는 하지 말아라. 어, 너희들이, 어, 귀족이냐? 공무원들이 얼마나 힘들게 시험 봐서, 어, 공무원 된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감히 눈을, 예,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와, 어, 진짜로 염화칼슘이나 그런 거를 진짜 하나도 안 뿌렸구나, 여기가. 와, 진짜 대단하다.
아, 모두 화이팅 하세요. 도둑놈들이 가짜 대통령 짓 하니 공무원도 엉망진창이 됐네요. 고귀한 공무원님들. 어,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감히 민원인 너희들이, 어, 민원인이 아니라, 어, 이제 그 곧 준공에 편입돼서, 어, 발마사지나 연습하지, 뭐 비가 오던 눈이 오던 무슨 상관이야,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어, 아이고야. 어우, 이 나무에 걸쳐져 있던 눈들이 지금 막 쏟아지네요. 아, 이야. 어. 아마 안양 지역 서울에서 내려오는 천육백오십 번 저기 보이시죠? 네. 안, 왜 안 보이지? 어, 저기 천육백오십 번. 쟤는 아마 못 올 거예요. 그 천육백오십 번이 내려오는 코스가 딱 막혔거든요. 어, 어, 아이고야. 아, 저는 이제 버스가 와서, <laughs> 버스가 와서.
내리실 때 카드를 대주세요.
아, 예, 예, 예. 아유, 좋습니다. 아주. 예, 아주 좋아요. 오, 어, 예. 사실은 저 위에 서 있었는데 차들이 너무 도착 정보가 너무 느려가지고, 예, 이쪽으로 내려왔거든요. 이제 차가 바로 오네요. 어, 서울 경기도 눈 온 거예요. 아, 예, 저는 이제 그 사실은 요거 킨 이유가 그 저처럼, 어, 골탕 먹지 말라고 평촌 고가교에서, 어, 그 농수산물 시장 쪽으로 내려오는, 어, 나들목길이, 어, 차 사고로 인해서 이 차선이 완전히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눈 때문에, 어, 버스들이 몇 대 서 있어요. 그 버스들은 지금 내려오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냥 정말 눈 녹아야지 내려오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주변에 좀 빨리 전, 전파를 해주시고요. 어, 저처럼 골탕 먹는 사람이 없도록 좀 도와주십시오. 저는 이제 욕이 나오려고요.
아, 예. 예, 아무래도 이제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는, 어, 예. 가족분이 그렇게 되신 것 같죠. 어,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, 지금. 와, 진짜 이 나라가, 어, 찌시 대통령이 된 다음에 뭐 이렇게 빨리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구나. 어, 기존 시스템이라든가 그런 거는, 어, 누가 운영을 하고 어떻게 운영을 하는가에 달려 있는 거지. 어, 기존에 뭐 시스템이 잘 돼 있다 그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구나. 어, 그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아, 솔비님, 어, 노원은 제설이 잘 되어 행진 시위도 잘 마쳤어요. 어, 다행이네요. 언론에 제보하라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유, 예. 일단 제가 쇼츠는 하나 올려놨거든요. 어, 한번 쇼츠 보시면은, 어, 도저히 민간인 신분으로서는 걸을 수 없는, 어, 길을 걷는 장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그리고 이제 요쯤에서, 어, 마무리, 어? 저 뭐가, 오- 뭐가 오지 이거 자꾸만? 응, 응, 잠깐만요. 음. 어, 저는 이쯤에서 이제 국민건강코리아 <laughs> 폭설 방지, 방지, 아, 방지가 아니라 안전기관식, 예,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예, 한올도 들어있네요. 어, 저기 뭐야. 예, 저는 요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전파 좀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.
이번 정류소는 범계중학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.